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7th of March 2025, Mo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주성엔지니어링 이오테크닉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성엔지니어링이 오늘 11.67% 비교적 큰 폭의 상승이 있었고요. 37,800원. 주성엔지니어링은 좀 회복이 많이 됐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, 아빠. 주성엔지니어링은 지금 작년에 매출이 4,079억 했고요. 영업이익이 1,235억 했고, 30.28% 특히 중국 쪽 매출이 많고, 증착공정 장비가 많습니다. 그래서 HBM하고 또 연관된 지역이고요. 그래서 올해는 더 또 주가가 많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실적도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돼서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이오테크닉스도 지금 6.94% 좀 상승 중인데요. 144,800원. 작년에 어느 정도 회복은 됐습니다만, 예전에 반도체 경기가 좋을 때만큼은 좀 회복은 되지는 못했습니다. 이오테크닉스는. 근데 올해서부터 본격적으로 좀 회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레이저 마킹 쪽으로 95% 점유율로 국내 1위를 차지하고 있고, 레이저를 이용한 뭐 커팅이라든지 drilling 이런 것 쪽으로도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1899년도, 아, 1998년이겠죠. 예, 그때 회사는 시작이 됐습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주성엔지니어링, 이오테크닉스 좀 잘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MBK 파트너스 김병주 대표가 사재를 출연해서 일단은 그 홈플러스를 좀 살리려고 노력을 하겠다는 소식이 나왔고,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가 지금 선고일도 지정하지 않고 좀 늦어지는 게 좀 여러 가지 추측들이 많이 낳고 있습니다. 헌법재판소가 헌법을 안다면 이번에 사실은 탄핵을 선고를 안 한다면 이거는 거의 뭐라 그럴까요? 비상계엄을 정당화시켜주는 거라 앞으로 뭐 걷잡을 수 없는 사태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안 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선고가 계속 늦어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 추측이 많이 생기는 상황입니다. 빨리 좀 정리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요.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어 과외, 재미있게 영어 문장을 몸에 터득할 수 있도록 해드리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용인 수지.